내 사업자가 어때요? 678?
그래서 좁힐 수도 없고.
그럼 같이 좀 가시죠. 대화도 좀 하시고.
물 좀 쉬자.
어? 쉬는 데 있어야 쉬지.
형 뭐 챙겨온 거 없어요?
와, 진짜.
포크를 안 챙겨오셨네요?
있어.
이거 닦아서 먹으면 되지.
포크 있어요? 어?
닦아서 손으로 쥐어 먹어. 아, 진짜.
딸기 싱싱한데 코 푸는 건 좀 아니지 않니? 어?
오늘 새벽에 비염 터져가지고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야, 이게 초보자 산행길이라고?
네?
초보자 산행길이 아닌데?
다리에 근육이 없어서 그렇다고.
아, 진짜 큰일 났다. 허벅지 터져나갈 것 같아.
어? 아니, 잘 탄다 그랬잖아.
아, 계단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.
이거 뭐 개.
좋다.
네, 좋아요.
그만 찍어라.
힘들면 좀 쉬어. 천천히 해, 천천히.
겁나 시원해. 겁나 시원해. 오빠 안 힘드세요?
어?
안 힘드세요?
말 트라 그래. 아니, 아니.
아,
두 번 봤으면 말 트는 거 아니야?
나 찍는 거야?
바쁘다, 바빠.
오늘 안 바쁜 거야, 많이. 혼자 하면, 혼자 있을 땐 더 바빠. 왜냐? 오늘은 여러 명 있으니까 다른 사람 찍을 사람도 많잖아. 그래서 그냥 찍으면 되는, 나 혼자 근데 형 곱게 자라서 이런 거 못 하잖아요. 예? 아, 형, 난도질 하시는 거 같은데, 지금?
네?
그냥 찍으시면 돼요. 그냥 막 찍어주세요.
그럼 이쪽이 의정부에서 오는 거고, 저희는 청학리에서 온 거고, 저쪽이 서울인가 보다. 정상석에 사진 한번 봐야지.
아, 이게 옛날엔 차카차카 소리 나는데 이런 요즘 거는 잘 몰라서.
네.
막걸리 한잔 하셔.
막걸리 얼마예요?
한 잔 3,000원.
잔에 3,000원이요?
병에는 6,000원인데 두 잔 반 나와.
병이 두 잔 반밖에 안 나와요?
그럼, 아, 잔이 크잖아, 오늘. 잔 작가는 섰잖아.
아, 얼마네요, 잔이?
아, 노란 거 크다니까. 한 병 줘?
아, 그거. 한 병이요?
어. 그러면 딱 둘이 한 잔씩 하면 되잖아. 세 병만.
아, 아니요. 저 내려갈 때 위험해서.
한 잔 좋아.
<laughs> 수고하세요.
아, 알았어. 예, 예.
네?
여기가 이뻐.
오?
은표야.
어? 안 떨어져?
난 뒷동 진짜 불안해 죽겠다.
항상 그래. 난 근데 난 여기서 이런 데 떨어져 낙법 치는 사람이야.
어? <laughs> 진짜.
괜찮아.
오빠, 잠깐 비켜줘. 나 사진 좀 찍게.
어?
와, 이렇게 자연스러운 걸 찍어줘.
야, 좀. 닌 여자친구 생기면 진짜 넌 하루도 못 가서 헤어진다 진짜.
그래, 잘 이렇게 찍어줘.
그 여성분이 좀 다리 좀 오므려 주실래요? <laughs> 네? 다리를 오므려 주셔야지 뭐.
와, 이거 멋있긴 멋있네. 어?
이 표고 찍어줄게.
응?
여기 있어봐.
응.
이쪽으로. 아이스크림 좀 저리 치우고 잠깐.
아니야, 이 아이스크림 있는 게 더 귀여운 거 같아. 아, 전신이 나와야 되는데.
그러니까 기다려봐.
정식.
여기 갖다 놔.
거기 셋이 서봐 한번. 여기.
우리 셋이 한 찍자. 아, 너 사진 진짜 못 찍는다.
그러니까 하나 찍어줘.
어디?
저기.
갈 수 있어, 너가 근데?
여기 돌아서 가면 되잖아.
갈 수 있겠냐고.
왜 못 가? 가면 가지.
인터뷰 한번 하실래요?
어디 어디?
인터뷰 한번 하실래요?
아, 아니 아니요. 저 인터뷰 안 해요.
얼로 가요? 어디서 먹자는 거예요?
밑으로 내려가자.
요 계단을? 나 잘 타지 않았냐? 응? 초보자 이끌고 오느냐고 얼마나 힘들어하는 거야. <laughs>
아, 난 일부러 가져올라다 안 가져왔는데요? 내려가서 뭐 먹는다 그래서?
나도 안 가져.
아닌데 하나로 누나 그냥 맛만 보는 거지.
하나로?
그게 재미야. 근데 넌 갖고 지도 않고 그러니까 말이 많아.
끓여 먹는 게 아니고. 젓가락.
아 졸라 막 누가 보면 지가 바리바리 싸운 줄 알겠어. 씨.
아니, 나 일부러 안 싸운 거야. 넣었다가 챙겼다가.
그러니까 그게 뭐 근데 말이 많냐고.
어? 원래 말이 많잖아, 원래.
이따가 이거 비닐봉지 나올 것 같아. 그거 새.
어?
꺼내놔, 꺼내놔.
다 마셨어, 국물.
오빠 물 그렇게 조금 넣는 거 맞아요? 이거 쓰셔도 되니까.
아, 오줌 너무 마려워.
아니 물은 나보다 많이 먹는다면서 오줌은 지가 다 싸고 앉았네.
에? 아, 이거 그냥 녹차예요, 이거? 핫팩 아니에요? 아,
너도 계란 끓여 빨리.
나 계란 있지? 신고를 못 해갖고. 아! 오징어 있었네?
아, 나 오징어 너무 좋아해.
올라가서 오징어 먹을 거예요.
내려가면서 먹자.
아니, 내려갈 땐 안 돼.
아니야, 나 먹을래. 저
아니야, 비싸, 비싸, 안 돼.
아, 진짜 왜 저래. 장난감이라고
좀만 나눠준다, 그러면?
어.
오징어?
아, 진짜 오징어로 같이 오지네 진짜.
나도 맘만
라임 뒤진다, 너. 어? 아, 야. 왜 오징어 왜 만져?
<laughs>
왜 만지냐고, 오징어.
진짜 오징어로 같이 좀 하지 말라고.
진짜 스트레스 받는다. 스트레스 받게 하냐, 너? 사람이?
하나만 줘봐.
어?
아니 근데 우선 뜯은 김에 찢어 놓자. 이따 먹기 편하게.
그래, 손.
내가 손 닦았잖아.
아, 짜증나. 내가 싸운 거예요, 이거. 내가 이거 2시간 삶아서 계란 싸왔어요. 압력밥솥에 2시간 쪄서. 3시에 일어나서. 칭찬받고 싶어서 내가 얘기해봤어. <laughs> 칭찬받고 싶었어.
안 되냐?
이거 뭘 어떻게 뭐.
저기다 잔열 있다고 하면 되겠다.
예?
잔열.
잔열이? 목소리 좀 크게 해주실래요? <laughs>
저거 하고 잔열을.
잔열에 뭘 하면 되겠다고요?
이거.
여기
아, 좀.
아, 오징어.
잔열을 하면 되겠다고.
아, 그러겠네.
뭘 그러겠네.
아, 진짜로 오징어 살짝 그 대표야 맛있지.
여기다 그냥 올려놔요, 오빠.
깨보라고요?
누가 빵꾸 뚫었는데?
원래 그런 거잖아.
뭔데 김이 모락모락 나? 아, 이거
라면이에요, 라면.
저거 있잖아.
그거 발열팩.
요새는 저거 하는 게 있다더라고.
불 피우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것도 있으니까 사실.
예, 불 안 피우고 이렇게 저.
어? 국물 좀 주세요.
계란 하나만 까줄까?
응? 이거는 안 끓어올라요? 끓어올라요? 목소리 진짜 작지, 형.
한번 하고 딱 또 닦아.
이걸로 얼른.
숟가락으로 닦으면 되잖아, 이렇게 눌러서.
똑똑한데 많이, 많이 똑똑해졌다. 응? 많이 똑똑해졌어. 지것도 다 덜으려고 하죠.
너는 왜 그러냐, 진짜.
어?
애가 왜 그래?
왜? 네가 뭐 그런 거 올린다고 네 뭐 소원을 이루어질 것 같아, 소원이?
됐어. 이뤄졌어.
너도 하나 할래?
그래.
소원 빌어, 알아서.
어.
난이도가 너무 낮잖아. 어떤 소원 빌었는데?
그럼 왜 말이지?
얘기해줘.
형, 여기까지 차 끌고 오셔도 될 것 같은데? 잠깐 쉬고 있어. 차 들어올 것 같은데?
등산 끝.
그냥 기분 내려고.
가는 김에 길바.
즐거우셨어요? 민경씨, 즐거우셨어요? <laughs> 대꾸 좀 해주세요.
첫사기 오빠한테.
정식씨.
그냥 가볍게 몸풀기.
아, 됐습니다.
아, 시원하냐?
어?
시원하냐?
뜨거운 커피인데? 김나잖아. 아직도 뜨겁잖아.
얼음물 있어.
예?
나 저도 저 뭐야 시원해요. 가방에 있는 거. 얘가 꺼냈길래 시원하냐고.
물 이제 안 먹겠지?
어.
어, 아빠도 하나 줬어.
아니야, 아니야.
야, 미쳤냐고. 쓰레기 내 가방에 넣어놨어?
<laughs> 벌써 열어봐. 집에서 열어보지. <laughs>
야, 쓰레기가 너무 멀리 가잖아. 여기서 먹었는데 원주까지 가잖아.
언제서 버려?
여기 야외 같은 데서 먹고 싶다.
야외?
어.
사련이지 뭐 그러면.
화장실 같은 데 갈래?
어, 원주에 좋은 데 있어.
화장실 갈 수 있어.
어? 근데 맛이 없어 음식이 너무 어쩌다.
어, 같은 데 넣어줘.
정신 움직이지 마. 이거 컵 쏟는다 얘 가방에다가.
전쟁이다 진짜.
존나 자상해.
응?
존나 자상하다고.
누가?
나. 어?
뭐 했다고?
이 가방에 열어 넣어줬잖아. 이런 남자 없지.
항아리잖아.
아니 저쪽이 은항아리지. 반대편에.
이 잡채도 괜찮아. 근데 뭔데 왜 등짝은 왜 하고 있는 거야?
어? 등짝이 왜?
원래 등산하면 이렇게 뻐근한 거야?
등이 왜 뻐근해?
알게 뭐야.
아, 너는 그럴 수 있다. 넌 기어 다녔어.
아씨, 짜증나.
아,
기어갔으니까 등에 담 걸렸을 수 있지.
네 발로 다녔으니까.
나 지금 이렇게
어?
네 발로 다녔으니까.
웃으시나.
어.
아,
그럼 너는 내일 저녁에 출근을 하는 거잖아.
오전 중에 전라도 가서 거기서 이제 바로 일 시작하는 거죠. 전라도에서.
양산으로 가는 게 아니라?
그다음 전라도에서 일을 하면 양산에서 끝나고, 그러니까 전라도랑 양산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
아, 그럼 끝날 때 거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? 항상 양산에서 올라오는 게 아니라?
그쵸? 웬만해서 안 올라오는데 일이 있다고 하면은 양산에서 올라오고.
아, 아.
어, 얘 어디 갔어?
나 이제 얼굴 막 빨개지니까 지금은 초성관이.
아, 내가 알아서 그때 너 왁구가 막 틀어졌다. 그럼 내가 알아서 모자이크 해줄게.
지금 틀어졌다고.
야, 애초에 틀어졌어. <laughs> 애초에 틀어졌는데 뭔 소리 하는 건지 모르겠어.
이럴 때 되게 신나게 웃어. 왜 저래?
그때 젊었을 때나 예뻤지 뭐 지금 뭐.
아, 지금은 화장 안 했잖아.
아, 젊었을 때 나도 이뻤어.
어?
나는 오랫동안 이뻤어, 오빠. 긴 시간 동안.
나도 에이스였어.
아, 형. 들어보면 다 셋 다 그런 때가 있었나 봐.